네, 안녕하세요. 양재경 회계사입니다.
원수연입니다.
기현 회계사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조금 이제 친근합니다. 스타필드 하남. 홈페이지 보니까 스타필드가 전국에 7개나 있더라고요. 하남, 고양, 코엑스몰, 안성 이렇게 4개가 있고, 스타필드 시티라고 해가지고 좀 더 규모가 작은 거, 위례, 부천, 명지 총 7개가 있습니다.
스타필드를 운영하는 회사는 신세계 프로퍼티라는 회사예요. 주주, 실제 주인은 누군가 한번 봤더니 100% 주주가 이마트네요.
이마트. 네.
그래서 이제 스타필드를 정용진 회장님의 야심작이라고 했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그 스타필드의 영감은 정용진 부회장의 어머님, 그 돌아가신 이건희 회장님의 동생분이시죠?
아.
이명희 회장님이 줬다고 하네요.
네.
지친 도시인들이 도회지 느낌의 세련된 교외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 그 조언해줘서 이제 탄생한 게 이 스타필드라고 하는데,
지친 도시인까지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앞에 스타필드 7개인지도 몰랐는데 그럼 7개가 이게 뭐 각각 하나의 법인 회사인가요?
네, 보니까 이제 신세계 프로퍼티 주석을 보면은 주식회사 스타필드 청라, 주식회사 스타필드 고양, 주식회사 스타필드 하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이제 가장 메인인 스타필드 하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사람 제일 많나?
제일 맞지. 첫 번째로 오픈한 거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오늘 살펴볼 거는 신세계 프로퍼티가 아니라 스타필드 하남을 저희가 이제 살펴볼 건데, 스타필드 하남의 주주는 2명입니다. 하나는 신세계 프로퍼티고 또 하나는 터프먼이라는 미국의 되게 유명한 부동산 회사 주주예요.
그러면 얘는 지분율 50% 넘어가니까 그때 우리가 얘기했던 그 종속기업인가요, 그러면?
주석을 보면은 지분율이 51%이지만 종속기업이 아니라 공동기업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그러면 상식과 안 맞잖아. 야, 너네가 과반 이상인데 왜 이게 종속기업이 아니야? 왜 이게 공동기업이야? 라고 당연히 궁금해할 거니까 주석에 뭐라 쓰여 있냐면, 스타필드 하남의 경우에는 과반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나 합작 투자 계약서에 만장일치 규정이 존재하는 등 우리는 공동기업의 분류 기준을 충족하니까 공동기업이다. 즉 우리는 그냥 동업하고 있는 거다 라고 이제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정용진 회장 입장에서는 신세계 프로퍼티가 100%로 하지 않고 때문에 나는 이유가 또 분명히 있을 텐데.
이유가 있어요. 크게 보면 제가 봤을 땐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돈이 없어요.
확실히.
<laughs> 돈이 없어.
용진이 형 여기저기 지금 많이 했어.
<laughs> 얼마나 큰 돈이 들어가겠어요. 뭔진 몰라도 스타필드 하남을 짓는다? <laughs> 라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이거를 혼자서 다 하는 건 너무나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는 건 뭐였어요? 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야, 같이 하자. 스타필드 하남은 이제 터프만 형이랑 한 거고요. 스타필드 고양은 49%가 되게 유명한 부동산 사모펀드 이지스예요.
아, 이지스가 있어.
예. 그리고 스타필드 수원은 50%가 KTNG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마다 주주 구성이 다 달라요.
아. 근데 어쨌든 터프먼이라는 형들한테 배운 노하우가 어쨌든 녹아있네.
노하우 노하우겠지.
두 번째는 이제 전략적인 측면인데요. 이제 투자자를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SI는 전략적 투자자인데, 이제 투자하는 회사에 뭐 단순히 뭐 돈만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가서 이제 경영에 참여하고 뭐 그냥 뭐 이것저것 한번 해보고 싶은 친구들을 이제 SI라고 하고, 반면에 이제 재무적 투자자 FI는 이제 Financial Investor라고 하는데, FI는 그런 거 없죠.
네. 전략적 투자자. <laughs> 그치, 뭐.
굉장히 드라이하게 돈만 꽂고 돈만 가져와라.
<laughs> 돈 꽂고, 야, 돈 꽂고, 야, 3년 뒤에 다시 봐. <laughs> 이제.
그런 거죠. 네.
네.
여기 있는 터프먼은 당연히 전략적인 투자자입니다. 그냥 같이 한번 사업을 해보자는 의미이고요. 저희가 예전에 제주맥주 편에서도 이거 소개해드렸었죠.
그렇지.
네, 제주맥주에도 전략적 투자자가 나왔었는데 그게 바로 브루클린 브루어리라는 회사였어요.
나왔지. 그치, 그치.
여기가 SI였고요. 그 터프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용진 회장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터프먼이랑 같이 만든 게 이제 스타필드죠.
도대체 이 형들은 누군가? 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터프먼 형들은 여의도 IFC몰 아시죠?
우리 마음의 고향이잖아.
운영사예요, 운영사. 마음에 고해져요. 2010년에 IFC몰이 이제 완공되고 여기 임차인들 채워야 돼요. 이거를 건물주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큰 부동산은 중간에 너가 다 임차인 채워와 이렇게 운영사를 지정하는데 그 임차인을 맞춘 게 이 터프만 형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구글에 치면 사진이 쭉 나오는데 스타필드가 벤치마크한 쇼핑몰이 있는데 그게 플로리다에 있는 UTC라는 쇼핑몰이에요. 근데 제가 그거 구글에서 이미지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똑같아. <laughs> 진짜. UTC의 인테리어 특징이 두 가지예요. 보면은 하나가 자연 채광이 가능하다. 그리고 동선의 기둥을 없앤다.
그건 이제 뭐 터프맨 형이 이제 전략적 투자자니까 스타필드에 야 우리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겠죠.
이제 조언해 줬겠지.
그리고 이제 하남 스타필드 가보시면 테슬라 매장이 있어요. 이게 있는데 이것도 터프만 형들이 알려준 것 같아요. 터프먼이 운영하는 쇼핑몰에도 이제 테슬라 매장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테슬라 매장 들어가 있어. 전체적인 인테리어도 다 짜줬을 것 같고, 야 너네 매장 구성도 이런 거 하나씩 다 넣어야 돼.
하남 스타필드 프랜차이즈였네.
<laughs>
<laughs> 한번 이제 저희 재무제표도 한번 간단히 봐보겠습니다.
가장 큰 건 이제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보면은 뭐 전체 취득가액 한 7,600억 정도고요. 그 중에서 이제 그냥 느낌만 한 3분의 1이 토지대고 한 3분의 2가 건물 정도 했고, 내부 인테리어는 5% 정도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도 땅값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하남이잖아요.
네.
사실 하남 스타필드가 생겨서 사실 하남 땅값이 오르는 거란 말이야.
아, <laughs> 하남.
그래서 이 형들은 이게 거의 자전거래 느낌이거든.
자기가 자기를 올렸네.
<laughs> 2011년도에 땅을 2,700억 주고 샀는데 작년 말 재무제표 주석에 이제 공정가치로 평가했는데 그게 한 7,300억이에요. 그러니까 10년 만에 이제 두 배 반치기 한 건데 쉽게 생각하면 그거야. 내가 땅을 샀으니까 나의 땅값이 오른다. <laughs>
손익계산서도 간단히 보겠습니다. 이거 당연히 매출액이랑 당기순이익이 매년 똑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부동산 이거 공실 없이 돌아간다고 하면은 매출액을 일정할 거고 비용도 비슷할 거고.
똑같죠. 이게 뭐 임대업이니까 비용도 빤하지 뭐.
그래서 16년도에 개장해서 17년부터 20년까지 4개년 매출액이 당기순이익이랑 거의 비슷해요. 매출액이 한 1,100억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당기순이익이 한 220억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영업현금 흐름이 약 500억.
한 가지 조금 특이한 건 매출액이 1,100억, 매년 1,000억 조금 넘는 수준인데 그 중에 절반 정도가 내부 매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부 매출이라는 게 뭐냐면 특수 관계자인이라고 해서 특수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 간의 <laughs> 거래라고 하는
설명 잘해.
아, 설명 좋아.
건데, 스타필드 안에는 뭐가 있어요?
설명 좋아.
신세계백화점 있고 이마트
이마트가 들어있지?
이마트 엄청 큰 거 있어
있잖아요.
인천 거 들어있잖아.
거기.
다 사실상 회사로 치면 가족관계라는 거고, 요 두 군데가 내는 임대료가 한 1년에 500억, 560억, 거의 절반 정도가
왜 절반이야?
절반 깔고 가네 그냥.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배당을 한번 봐야죠. 19년도에 한 230억, 20년도에 한 200억 정도 배당으로 가져갔어요.
뭐 2020년 재무제표 중에 좀 인상 깊은 건 유상감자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익숙한 건 유상증자예요.
유상감자가.
유상증자가 투자를 돈 받고 투자를 받는 거라면 유상감자는 반대죠. 돈을 내주고 주식을 없애버리는.
없애고.
네.
유상증자, 회사에 투자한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뭐예요? 나 이 돈 언제 회수하지? 나 이 돈 어떻게 회수하지잖아요.
그렇죠.
투자를 회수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 주주니까 배당을 받는 거. 두 번째는 구주 매각. 그냥 이 주식을 그냥 갖다 파는 거. 세 번째는 이게 바로 유상감자예요. 유상감자는 유상증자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증자가 자본을 증가시킨다 해서 증자잖아요. 감자는 자본을 감소시킨다고 해가지고 이제 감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려운 얘기 해드리면 유상감자가 이제 처음에 꽂았던 자본금을 가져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걸 꽂았던 금액보다 더 가져갈 수도 있어요.
더 가져갈 수도 있죠.
그러면 이걸 배당으로 봅니다. 이걸 이제 나중에 CEO 훈련소에서 봅니다. <laughs> 자, 그래서 2020년에 유상감자로 3,200억을 신세계 프로퍼티랑 터프만 형들이 사이좋게 1,600억씩 가져갔다고 나와 있는데요.
아, 20년에 바로 그냥 유상감자 했어.
그 납입 자본이 5,400억 정도였는데 유상감자를 3,200억 들고 갔으니까 60%는 그냥 회수한 겁니다.
응. 벌써 푸한 정도는 60% 다 뺐어. 스타필드 하남 1년 영업현금 흐름이 1년에 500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온전히 돈을 번 거는 17, 18, 19, 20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500억을 4년 동안 싸그리 모아봤자 2천억밖에 안 나와, 현금이. 그냥 상식적으로 현금이 모자랄 것 같거든. 이거 어떻게, 어디서 난 거야, 이 돈은?
빌려야지.
현금 흐름표 보시면 5,900억 신규로 차입해서 기존 차입금이었던 3,700억은 일단 갚고, 그리고 남는 돈이 거기서만 해도 2,200억이에요. 또 그 전에 현금 쌓아둔 게 1,200억 정도 있었어요.
이게 재밌네. 보통은 이제 증자를 해서 차입금을 갚잖아. 이거는 차입을 해서 감자를 해버리네.
<laughs> 감자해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은 자본금을 회수하기가 어렵지 않냐라는 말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laughs> 유상증자라는 행위 자체가 되게 별거 아니거든요. 그냥 등기 수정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의 반대 개념이에요. 유상감자 어렵지 않아요.
주식 줄 테니까 돈 줘.
돈 조잖아요.
이거잖아.
아, 터프만 형들 무섭다.
<laughs>
이러고 또 가져가서 또 투자할 거 아니야.
또 투자. 근데 베트남 가죠.
이제 베트남 갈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제 생각에는 이번에 유상감자 결정은 터프만 형들이 주도적으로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은 신세계 프라퍼티 자체가 돈이 필요해.
아, 신세계가 급해? 아, 그래서.
왜냐면은 지금 정용진이 벌려놓은 게 엄청 많아. 야구장 샀지,
아, 조선
아, 맞아.
스타벅스 주식 사지, 조선 팰리스 해야지.
팰리스도 해야지.
근데 지금 스타필드 추가로 예정돼 있는 것만 3개예요. 2023년에 스타필드 수원이 생기고요. 2024년에 스타필드 청라가 생기고요. 2025년에 스타필드 창원이 생겨요.
정리하면 이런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신세계 프로퍼티 입장에서는 수원에 돈이 필요해. 그러면 이제 하남에서 일단 <laughs> 유상감자로 돈을 빼.
돈을 끄집어내야 돼.
그리고 수원에 꽂아.
이게 끄집어갖고 나오는 행위를 유상감자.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수원에다가도 꽂고 청라에다가도 꽂고 이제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흔히들 그냥 방문했던 스타필드 하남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과정에서 소름 돋는 유상감자 전략.
스타필드 돈 잘 버는구나.
<laughs> 네. 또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흥미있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